안녕하세요. 팔로우미 식구 여러분, 제이입니다. 그동안 팔로우미에서 뭐 뷰티, 뭐 운동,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안 보여드린 게 있더라고요.
언니가 안 보여준 거? 언니는 진짜 다 한 거 같아.
맞아요. 운동, 뷰티, 스포츠, 스포츠, 먹방.
어, 운동, 쌩얼. <laughs>
다 보여준 것 같은데 한 가지가 딱 남아있더라고.
아, 그래?
음.
바로 저의 이런 감성? 감성?
감성?
감성을 보여준 뭘 하러 간 거지?
생긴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곳이라고 합니다.
와. 저기 알아요.
별마당 도서관이에요, 여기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책들이 있는데요. 아시겠어요? 오만 권 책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만 권.
여기는요, 도서관이라고 조용한 공간이 아니에요. 열려있는 도서관이다 보니까 지나가는 길에 책도 읽고 친구들과 얘기도 하고 그런 공간입니다.
서점에서 원래 가끔 가면은 사는 척하면서 몰래 쭈그려갖고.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편안하게 볼 수 있는데, 그리고 되게 요즘 최신 책들도 엄청나게 많아서.
네.
어.
여기 소설, 외국 소설, 비소설, 에세이. 제가 요즘에 소설책도 소설책이지만 비소설, 에세이, 시집 이런 것도 많이 가끔 읽어요.
아, 저도요. 소설 보 <laughs> 갑자기 끼어들었나?
그래요?
아, 나도 책 읽어. <laughs>
위로가 필요한 어른들에게 <laughs> 동화책.
오.
아, 이런 것도 제가 읽었던 책, 아프니까 청춘이다.
그러니까 청춘이다.
되게 힘들 때 도움이 됐던 책이었어요, 저는.
맞아. 저 안 읽은 사람 없지 않아요?
맞아요. 거의 없죠.
거의 없을 거야.
어, 그지? 어.
꿈의 다락방 뭐 이런 거.
어, 시크릿, 뭐 이런 거.
음. 항상 시크릿 이런 거. 꼭 읽어야 돼.
<laughs>
어, 이런 것도 좋대요. 오늘 행복하기. 제가 한 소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아무 데나 펴서. 짠! 느린 리듬으로 살기. 몸을 움직이고 걷는다는 건 얼마나 멋진 일인가. 그것은 살아있다는 생생한 증거이자 오늘을 살아가게 만들곤 합니다. 오늘 하루는 뭘 읽어볼까? 딱 펼쳐서 그 안에 있는 이런 좋은 글로 하루를 좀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잘하고 싶다. <laughs> 잘하고 싶다.
책으로 사랑했어요. 책으로 연애 배웠어요.
맞아요. 이론이 또 제일 중요하죠.
괜히 이 책을 빌리고 빌려가고 싶네요. 읽고 싶네요.
오랜만에 도서관에 다녀오니까 힘들고 메말랐던 이런 감성, 감정들을 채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또 이대로 지혜가 가만히 있을 순 없죠. 또 다른 메마른 곳을 채워주려고 합니다. 어디가 메말랐을까요?
메마른 곳?
어디가 또 메말라?
언니 마음?
마음은 아까 채우고 왔잖아.
마음 지금 채우고 왔잖아.
왔는데 더 전에.
<laughs> 더 채워야 돼.
메마른 피부를 채워줄 수 있는 스킨케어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세안 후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줍니다. 이 T존 부위가 피지가 많이 생성이 되잖아요. 그 부분을 조금 더 꼼꼼하게. 스킨 다음에 아이크림을 바르거든요.
음.
약지로 톡톡톡톡 탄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에센스예요. 내일 아침에 저의 꿀모닝을 책임져줄 크림을 소개할게요. 제가 요즘에 꽂혀있는 나이트케어 제품인데요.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회복시켜줄 수 있는 크림이에요.
여름철이라 햇빛이 너무 강해서 더 건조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
음. 맞아요. 음. 유분도 많아지고.
어, 각질도 되게 많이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진정을 시키는 거 위주로 요즘에 스킨케어를 하고 있어.
맞아요. 예. 어.
음, 베리향도 나고 약간 홍삼향도 나요.
베리야?
홍삼?
정말 쫀쫀한 텍스처예요.
홍삼? 어.
보이시나요? 이렇게 좀 꿀 같은 느낌?
우와. 우와. 되게 쫀쫀해 보여요.
꿀뿐만이 아니라 여섯 가지의 베리가 들어있고요. 홍삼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또 항산화 작용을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진정 효과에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음. 어, 홍삼을 바르는 거는 되게 어, 처음 본다.
그지? 나도 홍삼 먹기만 해.
먹기만 하는데.
<laughs>
얼굴 선을 갸름하게 만들기 위한 마사지 팁. 콧망울을 위아래로 가볍게 쓸어 올리고 쓸어내리고 턱선에 뭉쳐있는 이 근육들을 이렇게 풀어주세요. 이렇게. 너무 퉁퉁 부어있는 내 얼굴 보면 너무 속상하시죠? 그리고 쇄골 라인으로 이렇게 노폐물을 빼주면 됩니다.
에어컨을 틀어놓고 선풍기 바람을 쐬다 보니까 건조해지고 붓기도 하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 오히려.
어, 맞아, 맞아. 틀어놓고 자니까. 어, 맞아요. 나도 요즘 그렇게 붓더라고요, 아침마다.
음, 그래서 요즘 저녁에 자기 전에는 크림을 바르고 마사지까지 해주고 이렇게 자면 그 다음날 좀 덜 붓고 덜 건조해지더라고.
그리고 또 마사지도 해주고. 맞아요. 음.
마지막으로 립 케어는 필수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메마른 편이라서 자기 전에는 보습이 잔뜩 들어있는 립밤을 바르고 자요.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꿀잠을 자야 또 얼굴의 피부가 더 훨씬 좋아지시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꿀잠을 자기 위한 마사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귀 뒤에 오목 들어간 부위가 있어요.
음.
그 부위를 지그시 마사지를 해주세요.
아우, 아파. 너무 아파.
여름에 열대야 때문에 솔직히 잠을 못 자.
자다가도 더워갖고 또 깜짝 놀라서 일어나고.
그래서 좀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 먹고 이런 이 오목 부위 누르면 불면증에 좀 개선이 된대요.
저는 이제 꿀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만나요. Follow me.